자, 지금 시간이 2024년 2월 26일 월요일 오후 6시입니다. 자, 장이 끝났죠? 네, 살펴보겠습니다. 355.48, 0.86% 하락했는데요. 뭐 분기봉은 다시 또 하단선 아래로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분기봉은 내려가기가 애매하고 월봉은 또 올라가기가 애매해요. 이 볼린저 밴드 20 상단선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354.6이라고. 그래서 354.62 위는 매수 영역이 아니다. 매도치라는 뜻은 아니에요. 매도치라는 뜻은 아니지만 매수하지는 말라는 거죠. 상방인 사람은. 그럼 이제 하방을 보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고가를 넘었기 때문에 하이봉에서 고가가 낮아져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뭐 일봉이든 주봉이든 고가가 낮아지면 매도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 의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예, 거래량은 다 늘었어요. 예, 월봉도 거래량이 늘고 여기도 늘고 밑에도 늘었어요. 근데 다음 달에 보시면, 예, 이거 설명을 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예, 다음 달이 되면 이게 더 올라갈 거고 얘도 약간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거래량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종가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거거든요. 그래서 못 만나요. 만날 수가 없어. 얘도 똑같아요. 예, 구조가 똑같습니다. 만날 수가 없어. 그 얘기는, 예, 똑같이 이제 볼벤 20이, 예, 매도선이 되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 볼벤 20 상단선 위에서는 매수는 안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매도선이니까 매수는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봉을 보면 주봉은 하단선이 여기에요. 하단선이 얼마예요? 357.38이야. 예? 그러니까 주봉으로 보면 그냥 매수해야 돼요. 응? 주봉으로 보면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지. 근데 여기서 주봉을 가지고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뜻은, 예? 주봉을 가지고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뜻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아, 저가를 지키면, 예? 저가를 지키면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가를 지키면, 예? 내일 오늘 저가를 지키면 사시란 얘기예요. 오늘 저가를 지키면 산다. 예? 매도는 못해요. 주봉을 보고는 매도 못해. 왜냐면 매도가에 온 적이 없어. 그러니까 일봉을 보면 내렸는데 주봉을 보면 매도를 해야 되나? 라고 했을 때 방법이 없어요.
예, 방법이 없습니다. 자, 내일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근데 하단선은 없어. 근데 상단선도 발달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고가를 넘을 수 있어. 예? 자, 저가를 지키잖아요? 매수. 예? 저가를 지키면 매수해요. 저 매도 얘기 안 해요. 예, 저가를 지키면 매수하는데, 매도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 상단선이 발달된 게 뭐 주봉도 없고 일봉도 없어요. 그러니까 매도는 못하고 매수자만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매수자만 저가를 안 깨면 매수한다. 매도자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 주봉이 죽기 전까지는, 예, 매도 전략은, 예, 어렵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선물. 선물도 똑같잖아요. 예. 월봉은 이렇게, 예, 그 상단선 아래로까지 잘 내려왔는데, 주봉은 보시면 <laughs> 하단선에서 시작해서 저가를 깼단 말이에요. 이게 진짜 애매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매수 영역으로 이미 들어갔기 때문에 저가를 지키면 산다. 예? 저가를 깨면 안 사면 돼요. 예? 저가를 깨면 안 사고 저가를 지키면 사는 거죠. 레버리지. 레버리지로 보시면 제가 동영상 하나 더 분리해서 이따가 올릴 건데 거기엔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요. 분기봉, 그다음에 월봉은 아직도 상단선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시다시피, 예, 매수 들어가기가 애매해요. 다만 주봉으로 봤을 때는 하단선 아래에 있으니까, 예, 지금 저가를 지키면 매수 전략을 들어갈 수 있다고 봐요. 예, 지금 저가를 지켜야 됩니다. 지금 저가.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매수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예, 내일 오늘 저가를 이제 지킨다라고 보시면 매수 전략을 가져가도 된다는 거죠. 곱버스는 뭐 할 게 없어요. 예? 곱버스는 할 게 없어. 주봉이 <laughs> 일단 방향을 틀어야 돼요. 예? 이거 봐요. 이거 어떻게 들어가? 예? 매수 못 한다는 거죠. 예? 지금은 매수랑은 전혀 상관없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예, 추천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오늘 전 매수 이야기 안 꺼냈습니다. 예, 보유하실 분만 보유하시는 거고, 아직 매수 구조가 안 나와요. 매수 구조가 안 나오는데 뭐 제가 매수를 떠들어서 뭐 할 거예요.
네, 개인이 423억 매도, 외국인이 1192억 매수, 기관이 859억 매도, 선물은 2345억 매수. 예, 보세요. 수급도 상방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기대할 게 없는 거죠. 예, 기대할 게 없습니다. 곱버스는 개인이 한 4억 팔았고, 예, 레버리지는 개인이 65억 정도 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뭐 큰 적이는 없는 거예요. 흐름은 없는데 어쨌든 지금의 위치에서 봤을 때는 곱버스는 매력이 없어요. 곱버스는 매력이 없고 오히려 레버리지 쪽이 주봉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매수할 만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저가를 지켜야 돼요. 저가가 무너지면 예, 저 또 말 뒤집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저가가 지켜지면 레버리지를 산다. 곱버스는 자리가 없다. 예, 곱버스는 뭐 오르든 내리든 지금 단기적으로 거래할 만한 위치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자, 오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